오늘 8월 월삭 기도회로 하나님이 들으신 히스기야의 기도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우리 집사님들 그 과거에 500년 도읍지를 로 시작되는 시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저는 그것을 가끔씩 저도 모르게 읊을 때가 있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보시면 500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드니 산천은 의구하되 인걸은 간데없다. 어즈버 태평연월이 꿈이런가 하노라. 이렇게 이 전문이 이렇습니다. 이 시조를 배운 것은 아마 제 기억에 고등학생일 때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참으로 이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이 시조가 어떤 의미다 이런 생각보다는 그런 국어 공부 생각하면서 열심히 시조를 이렇게 외웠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시조를 지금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 의미를 그때는 그때 나름의 약간의 깨달음은 있었지만 이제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제 조금 그때보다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한번 읊어보면 아, 참 그렇구나. 이 시기들이 와닿는 구절들이 참 많습니다. 예를 들면 산천은 의구하되 인걸은 간데없다. 어즈버 태평연월이 꿈이론가 하노라. 이 부분이 참 공감이 많이 됩니다. 왜 그런가 생각해 보면 세상은 여전하지만 산천은 의구하지만 사람들은 참 이렇게 스스로 바뀌기도 하고 세상이 바뀌면서 바뀌기도 하고 그래서 참 사람들 안 바뀔 것 같은 믿었던 신뢰를 했던 사람들도 바뀌기도 하고 또 이렇게 사람들의 어떤 관계도 변하는 이런 것들도 보고 또 삶이라는 것이 참 꿈처럼 이렇게 어즈버 태평연월이 꿈이런가 하노라 이런데 꿈처럼 지나간다 하는 것을 좀 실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집사님? 보면 참 우리 인생에 만나는 사람, 저 사람은 내가 참 신뢰하고 평생 좀 마음을 줄 수 있겠어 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느 날 보면 참 그 사람은 온데간데가 없거나 아니면 나의 반대편에 서 있거나 이럴 때 참 마음이 쓰리고 또 아프기도 하고 또 우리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자체도 우리 존재 자체도 이전에 40대, 30대, 20대 이런 때와 또 내가 지금의 나가 다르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사람도 바뀌고 또 인간들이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참 쉽게 바뀌는 그런 존재구나 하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시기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등장했던 히스기야 왕도 그렇습니다. 히스기야는 25살의 왕이 되었어요. 아주 젊은 나이죠. 왕이 되었는데 그는 그의 아버지 아하스하고는 달리 아주 개혁적이고 하나님을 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왕의 통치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가 했던 일 중에 하나가 산당을 없앤 일이었습니다. 솔로몬 이후로부터 이 히스기야 왕 때까지 어떤 왕도 이 산당을 없앤 왕은 없었어요. 산당은 어떤 것이냐면 그곳에 바알과 아세라 상을 세워놓고 풍요를 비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산당에 올라와서는 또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데 그것들을 왕들 중에 누구도 이렇게 없애지 못했는데 그 산당을 없애고 주상과 또 목상을 이렇게 찍어내고 그리고 모세가 남겨놓은 놋뱀을 당시 유다 백성들이 막 이렇게 신성시하면서 섬기고 있었는데 그 놋뱀을 이렇게 깨뜨리고 그 가루를 내어서 이 기드론 시내가에 버려버린 왕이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히스기야 이 25세 젊은 통치자 히스기야를 아주 이렇게 귀하게 보셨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히스기야도 세월이 지나니까 바뀌었어요. 14년이 지난 후에 39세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 살고자 했던 그 히스기야가 변질이 되어서 어떻게 바뀌느냐 하면은 이제 이 오늘 우리가 읽을 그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야기인데 앗수르 산헤립 왕이라는 사람이 그 예루살렘을 침공을 해옵니다. 예루살렘을 침공을 해온다면 25세 그 히스기야를 생각한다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렇게 앗수르 왕 산헤립을 상종을 해야 되는데 그 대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가 한 일은 뭐냐면은 그 성전에 있는 금을 다 성전 곳간에 있는 금과 또 백성들로부터 거둔 은을 약 은 100톤, 은을 100톤 정도 그리고 금을 한 1톤 정도를 거두어 가지고 그 산헤립에게 주고 이제 산헤립에게 우리를 공격하지 말고 돌아가 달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금은으로 그 사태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 이 히스기야의 모습이 우리가 읽지 않은 그 앞부분 19장 앞부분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참 이 산헤립이 그렇게 그 어마어마한 은 100톤, 금 1톤을 받았으면 돌아갈 법도 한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그걸로 더 중무장을 해가지고 예루살렘을 포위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참 이 히스기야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금은으로 그 산헤립의 그 침공을 한번 막아보려고 했는데 오히려 그런 산헤립은 더 그 금은을 가지고 중무장을 해서 예루살렘을 공격해 온 것이죠. 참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그러잖아요. 우리가 내가 이렇게 조금 양보하면 내가 더 좋아질 것 같아서 양보를 했는데 오히려 그 양보한 것이 화근이 되어가지고 더 큰 손해를 입게 되는 것이 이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떤 경우에도 신앙에서는 양보가 없어야 됩니다. 신앙은 내가 요 정도 양보하면 괜찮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양보를 하면 그 다음에는 더 많은 걸 잃게 되는 것이 신앙이라는 것을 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처음 믿음을 잃고 오히려 참 왕이 되어서 노예해져서 이제는 세상적인 방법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해결하려고 하다가 이제 두 번째 침공을 받고 이제 협박을 받고 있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이제 히스기야가 이제 정신을 차립니다. 비로소 정신을 차리고 원래의 그 믿음 있는 이 히스기야의 모습으로 돌아와 가지고 이 그 바람 앞에 촛불처럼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는 그 이스라엘을 유다와 자신의 왕국을 놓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기도하는 히스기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런 히스기야의 기도를 어떤 점에서 들으시고 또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가 하는 것을 통해 몇 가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히스기야가 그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걸 알고 두 번째 침공을 당했을 때는 한 일이 먼저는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을 찾는 기도를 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14절을 보시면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 이 사자는 그 앗수르 왕 산헤립이 보낸 랍사게라고 하는 사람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그 편지를 들고 어디로 가느냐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갔다. 올라가서 그 여호와 앞에 펴놓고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전에 산헤립의 첫 번째 침공을 받았을 때에 성전문의 금과 기둥에 입힌 금, 왕궁 곡단에 있는 은을 벗겨내어서 위기를 모면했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은금으로 대적을 한번 해결해 보려고 했던, 그랬지만 아무 소용이 없구나. 내가 돈을 가지고 이 문제를, 이 상황을 한번 돌파해보자 하고 그 엄청난 돈을 들여서 산헤립을 이렇게 달래보려고 했지만 오히려 더 치욕스러운 상황을 겪게 되면서 그것을 깨닫고 다시 그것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그 편지를 펴놓고 기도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은 그런 히스기야의 그런 돌이켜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이 모습을 이렇게 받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을 늘 수시로 만나잖아요. 건강의 문제도 있고 자녀의 문제도 있고 또 아니면 참 이렇게 우리 부모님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이 많죠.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고. 그럴 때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존재가 누굽니까? 은입니까? 아니면 금입니까? 아니면 힘 있는 사람입니까? 이 유대의 왕들과 이스라엘의 왕들은 어려움을 당하면 애굽에 이렇게 도움의 손길을 청하거나 아니면 아람의 도움의 손길을 청하거나 아니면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참 그런 것들이 의지의 대상이 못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게 이스라엘 역사 아니겠습니까? 그 유다의 역사. 그래서 참 우리의 참 어려운 문제 앞에서 진정으로 도와줄 수 있는 분은 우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시행착오에 우리가 빠지지 말고 문제가 있을 때 이 본문에 나오는 히스기야처럼 또 우리 예수님처럼 새벽 오히려 미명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렇게 얼마 안 살았지만 살아보니까 살아갈수록 이 세상의 어떤 기술들은 나이가 들고 반복하는 횟수가 많을수록 이 참 숙련되고 기술이 아주 더 성숙됐는지 몰라도 믿는 믿음은 나이가 들수록 더 깊어지지 않아요. 또 이렇게 이 믿음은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그 비례해서 성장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하나님 앞에 더 열심히 나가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은 제자리거나 거의 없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오늘 우리 집사님 가정이 나오셨는데 너무 잘 나오셨습니다. 예, 우여곡절은 있으셨겠지만 나오셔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 모두의 기도를 또 우리 집사님 가정의 기도를 하나님 기쁘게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두 번째로 보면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에게 기도에 가르쳐 주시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기도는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시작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하고 찬양함으로 기도하라 이런 것인데요. 여기 15절과 19절을 이렇게 우리 15절을 혹시 보이시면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아멘. 여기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이렇게 하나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이것은 그 언약궤 위에 계시는 시은소, 그 은혜를 베푸는 장소인 언약궤 위에 임재하고 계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9절도 그 하나님께 우리를 그의 손, 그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에서 구원해달라 이렇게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이렇게 높이고 있는 이런 히스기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실제로 히스기야의 이 고백은 참 당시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아주 이렇게 아주 이렇게 불경스러운 말로 하나님을 비웃고 조롱하는 가운데 나온 것입니다. 산헤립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내 손에서 나를 구하겠다. 너희들 그렇게 말하는 히스기야의 말에 속지 마라. 그 어느 신들이 내가 멸망시킨 민족의 그 어느 신들이 나의 손에서 그 민족을 구원한 신이 있느냐. 너희 여호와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여호와가 너희에게 양식을 줄 것이라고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하는 말을 너희는 믿지 마라. 너희가 지금 당장이라도 내게 항복하면 내가 너희에게 양식을 주겠다 하면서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높다고 하고 자기가 하나님은 양식을 주지 못하시지만 자기는 줄 수 있다. 이렇게 아주 산헤립이 교만한 말을 하면서 기고만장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히스기야가 이렇게 부르고 있는 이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면서 고백하고 있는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고 주께서 천하를 다스리시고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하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대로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산헤립이 여호와 산헤립을 치셔서 18만 5천이라는 그 앗수르 군대가 하루아침에 죽게 되지 않습니까? 죽고 결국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장면입니다. 요즘 우리가 계속 나누고 있는 주기도문도 그 시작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주기도문 시작이 어떻게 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예, 거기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 의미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똑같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냐? 아바 아버지신데, 아바 아버지는 젊은 아버지가 자식을 돌볼 때 그 느낌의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젊은 아버지는 어린 자식을 돌볼 때 그냥 혼신의 힘을 다합니다. 막 모든 것을 그 아이의 필요를 빨리빨리 알아채고 최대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능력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아이를 돌보지 않습니다. 아이가 넘어질까봐, 아이가 어떻게 다칠까봐 온갖 애를 쓰면서 아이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고, 그런 것이 젊은 아버지, 저도 한때는 젊은 아버지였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제가 압니다. 그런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말을 할 때에 그 아버지라는 말 속에는 그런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네가 이렇게 구해야 된다. 그걸 전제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구할 때 뭘 기도해야 되냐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전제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그 젊은 아버지가 어린 자식을 돌보듯이 그 백성을 사랑으로 돌보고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또 그 구하는 것을 채워주시고 모든 필요를 앞서 채우신다 하는 사실을 이렇게 믿음으로 네가 무엇을 먹을지 입을지 마실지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에게 구하라 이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높이 찬양할 수 있었던 높이 이름을 높이고 그 영광을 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그 아버지 되심을 믿는 믿음을 가질 때 그런 것처럼 그 아버지 되심을 믿을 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이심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인생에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이렇게 묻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우리가 사는 동안에 가장 이렇게 힘써야 될 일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그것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위기 상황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있는 것이고, 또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우리의 기도의 가장 첫 번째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참 지난 수련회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하루에 한 곡 이상씩 찬양을 하십시오.
아멘.
그래서 내 찬양집을, 내 이름으로 된 나의 찬양집을 하나 만드셔서 그것을 가지고 조용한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제가 이렇게 가보니까 아침에 운동하러 이렇게 가보면 어떤 사람은 불경을 열심히 듣더라고요. 다니면서. 또 어떤 분은 가요를 그렇게 큰 소리로 틀어놓고 이렇게 달고 다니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아, 아침에 일어나서 그런 걸 들을 때 기분이 어떤 것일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아, 저런 게 저분에게는 큰 힘이 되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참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해야 될, 나는 믿는 사람으로서 좀 저분들보다 더 많이 하나님을 좀 찬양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놀랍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놀랍게 응답하십니다.
예, 여기 21절에서 28절을 여기에 보시면 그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앗수르 왕에게 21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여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여기에 보면 그 산헤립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웃었지만 오히려 하나님은 그 예루살렘이 산헤립을 비웃도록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이 이제 유다 사람들을 끌고 가서 포로로 이렇게 코에 여기 보면 갈고리를 네 코에 깨고 재갈을 네 입에 물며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했지만 오히려 그 앗수르 사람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코에 깨고 재갈을 입에 물려 끌어 돌이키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놀랍게 어떻게 응답하시느냐 하면은 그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앗수르 군대 안에 전염병이 돌게 하셔서 18만 5천 명이 이렇게 그날 한날 밤에 죽게 되죠. 그래서 산헤립이 어디로 돌아가느냐 하면은 자신이 살던 니느웨로 돌아가게 되고 그 니느웨에 돌아가서 니므롯이라고 하는 신전에서 예배라고 해야 될까요? 제사를 드릴 때에 그의 아들이 이제 자객을 보내가지고 산헤립을 죽여요. 결국은 산헤립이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유다를 침공해서 유다를 삼킬 줄 알았는데 오히려 본인이 이렇게 유다는 어떻게 해보지도 못하고 죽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도할 때 이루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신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금이나 은이나 사람보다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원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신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를 기뻐 받으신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기도를 기뻐하신다는 것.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놀랍게 여러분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실까 이런 생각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그 어떤 기도든지 제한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뜨거운 이 8월에 우리 하나님을 더 뜨겁게 믿고 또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는 이번 8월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